안녕하십니까. 찍사방송 한시비 임낙관입니다. 오늘 소개할 영상은 순천 금둔사 납월매입니다. 생소한 이름 납월. 홍매와 백매와 청매화는 들어봤어도 납월 홍매화 무슨 꽃인지 궁금합니다. 납월매. 납월은 음력 섣달을 말하는데 그만큼 추운 겨울 기온을 이겨내고 일찍 피어나는 매화라는 뜻이라고 합니다. 납월매의 개화 시기는 1월 중순에서 3월 초까지. 그래서 금둔사 매화나무는 설중매라고도 불리는데, 즉 눈 속의 매화가 됩니다. 납월매는 본래 낙안읍성에서 자라던 매화나무가 고령으로 인하여 고사하게 되자 그 자목 혹은 가지를 금둔사로 옮겨 심은 것이라고 전해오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낙안읍성에도 곳곳에 납월 홍매화를 식재해서 저희가 찾아갔던 2월 12일 아름다운 납월 홍매화가 만개하고 있었습니다. 이곳 금전산 금둔사는 해마다 제일 먼저 꽃소식을 전해주는 절집으로 순천의 대표적 사찰인 선암사나 송광사에 가려진 한적한 사찰입니다. 하지만 봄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곳입니다. 금둔사는 크지 않는 절이라 돌아보는데 오래 걸리지는 않지만 그 깊고 그윽한 매화향 때문에 발걸음이 쉽사리 떨어지지 않는 곳으로 사진작가나 그림 그리는 화가들이 많이 찾는 곳 중 한 곳입니다. 그럼 신라인 최광유가 짓고 금둔 납자가 역한 금둔사 매화나무시의 납월매 시 한 편을 읽어봅니다.
찬살이 고운 자태 사방을 비춰 뜰까 앞선 봄을 섣달에 차지했네. 바쁜 가지 옅게 꾸며 반절이나 숙였는데 개인 눈발 처음 녹아 눈물 아래 새로워라. 그림자 추워서 금샘에 빠진 애 가리우고 찬향기 가벼워 번지 낀 흰 창문 닫는구나. 내 고향 겨울가 둘러선 나무는 서쪽으로 먼 길 떠난 이 사람 기다릴까. 찍사방송 시청자 여러분, 잘 보셨습니까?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다음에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TV CF, 라디오 CM, 선거 홍보 영상, 기업 홍보 및 기록 영화를 전문으로 기획, 촬영하여 제작하는 산여울 기획은 1등 제품을 2등 가격으로 공급합니다. 산여울 기획.